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잊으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새울까. 창틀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
와, 우리 아이들, 우리 삼촌 덕분에 오늘 힘 많이 얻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직장 잡으면 아이들한테 찾아간다는 약속 정말 꼭 지켜주는 삼촌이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너무 애쓰셨습니다.
지금은 제가 돈을 벌고 있는 형편이 아니라 이제 마음으로나마 응원하지만 돈 열심히 벌고 제 할 일을 한다면 찾아가서 다 베풀도록 하겠습니다.